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사무실 월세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월세는 구십오만이고 이 층 사무실입니다. 이십오 평이고 강동역세권입니다. 본 건물입니다. 보증금은 이천만 원입니다. 월세는 구십오만 원이고 관리비 삼만 원이 있습니다. 소재지는 성내동이고 성내도서관 근처에 있습니다. 위치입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강동역이 가깝고 둔촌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임대 면적은 이십오 평으로서 팔십이 점 육사 제곱미터입니다. 이 층 사무실입니다. 오 층 중에 이 층입니다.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연면적은 육백사십삼 점 오삼 제곱미터로서 백구십사 점 육칠 평입니다. 건폐율은 오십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용적률은 이백칠십칠 점 공삼 퍼센트입니다. 공시지가는 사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기준입니다. 지행지세로서 가로장방 형상이고 평지에 건축이 됐습니다. 토지 내용입니다. 상가주택의 이 층 사무실입니다. 도로는 서로 각지를 접하고 있으며 육 미터 육 미터 도로입니다. 이천사 년도 준공이 되었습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입점에 업종 제한은 없습니다. 권리상으로 근저당 등 제한사항이 없습니다. 일곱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국토계획 이용 법률입니다. 도시지역이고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법령 지역 지구 등의 내용으로 가축사육제한구역, 대공방어협조구역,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재건축상으로 만 이천삼십이 세대 둔촌올림픽파크 에비뉴포르가 재탄생될 예정이고 이만 구백사십팔 세대 고덕 매일동 재건축도 있습니다. 강동구 인구는 사십육만에서 오십육만으로 증가될 예정입니다.
올림픽공원은 가까이 있는데 백사십사만 팔천 제곱미터로서 사십삼만 팔천 평입니다. 강동구는 강남권 투자 요충지입니다. 강남 사구가 서초, 강남, 송파, 강동입니다. 동부권 핵심 지역입니다. 재건축, 재정비 촉진이 많이 일어남으로써 잠재력이 풍부한 도시입니다. 강남 사구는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이 해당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월세로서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계약은 신청 순위를 우선합니다. 월드 부동산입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